삼성전자의 성과연동 주식보상, 동기부여인가 절약책인가? 삼성전자가 새로운 보상 제도를 발표했다. 이름하여 성과연동 주식보상 피에스유. 직원들이 삼 년 후에 주가 상승률에 따라 주식을 받게 되는 이 제도는 단순한 인센티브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겉으로는 성과에 따른 공정한 보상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시장과 직원의 시선이 엇갈린다. 먼저 시장은 이 제도를 장기적 성장의 신호로 해석했다. 직원들이 단기 실적보다 미래의 주가 상승에 집중하게 만들 수 있고 주주와의 이해관계를 일치시키려는 의도 또한 읽힌다. 세계 주요 기업들이 이미 장기 인센티브로 활용 중인 주식 보상제를 도입했다는 점에서 삼성도 글로벌 스탠더드를 따르려는 것으로 보인다. 직원 입장에서도 내가 일한 만큼 회사의 가치가 오르고 그것이 곧 내 몫이 된다는 인식은 동기부여의 원천이 될 수 있다. 그러나 내부 반응은 조금 다르다. 성과의 기준이 주가라는 점에서 회사의 노력만으로 결과를 장담할 수 없기 때문이다. 세계 경기나 반도체 사이클 같은 외부 요인에 따라 보상이 사라질 수도 있다. 또한 현금 대신 주식으로 지급하는 방식은 당장의 실질 보상보다는 비용 절감의 성격이 강하다는 비판도 있다. 일부는 이를 현금 대신 미래 약속으로 돌려놓은 절약책이라 부르기도 한다. 결국 이 제도의 성패는 신뢰에 달려있다. 회사가 투명한 기준으로 운영하고 직원들이 그 기준을 납득할 수 있을 때만 이 제도는 진정한 성과 보상이 된다. 단순히 주식을 나눠주는 제도가 아니라 회사의 비전과 구성원의 열정이 한 방향으로 모이는 공동의 성장 약속이 되어야 한다. 삼성의 피에스유 제도는 지금 기업과 사람의 관계를 다시 묻고 있다. 성과를 나눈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 답은 앞으로 삼 년 뒤 그들의 주가와 함께 드러날 것이다.